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임진현, 임진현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월요일 스피치 훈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삼 분 스피치 주제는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다 입니다. 어떤 부잣집 아이는 얼굴이 못생겼다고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며 세상을 욕합니다. 어떤 장애인은 불굴의 의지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하고 더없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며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섭니다. 자신의 실패를 자기 탓이 아닌 오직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에게는 성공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자신의 실패를 주변 탓, 세상 탓으로 돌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상으로 제 삼 분 스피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전하는 리포터 디제이 임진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스피치 좋았습니까? 아침에 혀가 잘 안 풀리네요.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감사합니다. 아침에 모닝커피는 정신을 맑게 합니다. 좋은 칠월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